이제 지금 2주야 엄마.
됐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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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
뭐 팔라고 파네 뭐.
어떻게 쓰는데 편지는?
편지지 사서 예뻐 사서 네가 붙이면 되지 뭐 어떻게?
네가 이제 이제
붙여? 엄마 우표 어디서 팔아?
우체국에 팔겠지?
우체국 그러면 약간 이상한 편지지도 그냥 우체국에 우표 붙이고 내면 돼?
몰라. 그렇게 그 우체통에 넣으면 되지 뭐 그러냐.
근데 핀란드 마을이면 비싸지 않을까?
외국 가는 건 좀 비싸겠지.
헐 어떡해? 핀란드 마을 어딘데 주소?
인터넷 쳐봐라. 어이씨.
어머 나 지금 이거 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?
9시 반까지 하고
야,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요.
나 내일 우체국 가야지.
어? 니 내일 치과를 가라.
아하 치과 갔다 와서 우체국 가면 되지 뭐.
치과 갔다 와서 우체국 갈 시간이 어딨니 바보야.
엄마 우체국 몇 시까지 해? 아니 엄마 우체국 몇 시까지 하냐니까?
어이구. 6시까지 한다 왜?
아 엄마 그러면은 몇 시에 여는데?
9시에 열겠지?
아 왜 9시에 열고 그래 걔는. 나 외출 좀 가볼까?
미치. 그 쓸데없는데 어, 그 할 생각 하지 마시고요.
선생님 저 지금 산타클로스한테 편지 보내러 가야 되는데 이러면은 쟤 보내주지 않을까 내 동심에 반해서.
미친 소리 좀 그만하고요. 정신 좀 차려 주냐. 니가 그러니까 어? 점수를 그따위로 받는 거야.
왜?
에이, 내가 똑똑하다.
이번에 전교 몇 등 했는데?
아직 안 나왔는데.
점수 점수 떨어지건 확실하다.
어 맞아.
그래?
음, 난 몰라.
니보다 공부 그럼 니가 니보다 못하던 애들이 니보다 더 잘했다 이거지? 걔네들 평균 몇 점인데?
어, 올라 올라간 거지 뭐 수행은 아예 애들 수행 안 좋아해도 나보다 시험 되게 잘 쳤다니까.
몇 점? 평균 몇 점이라던데 걔들.
막 힘소연은 93점 얼마고 김보배는 94고 이효진은 95래.
어휴 점수를 잘 받았네.
엄마 다음에 안 칭찬해.
왜? 그럼 걔네들이 뭐 1, 2, 3등이냐?
오케이.
윤희주가 1등이냐?
어 민희주 당연히 1등이지. 2등은 태희고.
윤희주 당연히 2등은 테이?
응, 3등은 서진이겠지. 그럼 4등은 보배고. 그럼 3등, 그럼 5등은 힘소연이고, 나 6등 아니면 7등이야, 엄마.
모르겠다 팍 하던데.
죽어라 참고 있는데 누가 내 편 들어주면 나 막
걔들이 이번에 열심히 하고 니 열심히 안 했다 이거가.
아니, 나 열심히 했는데, 수행이.
마요. 칭찬도 해주지 마요.
체육도 걔네는 다 만점인데. 아. 난 연습은, 나 체육 맨날 시험 치고 연습 맨날 했거든? 근데 맨날 나만 떨어지고. 잘하는 지보다 지었지.
뭐 조금 그거 된 것 같아.
근데 애들이 다 지들이 잘한다 이거지.
그래, 나는 노력하고 걔는 원래 잘하는 애들이 안 해서 그런 거야.
뭐 조금 더 똑똑해.
우리 뭐 다 열심히 하자.
근데 산타, 내 편지 보낼 때 미스터 산타라 그래 아니면 산.